누구랑 드셨어요? 술?
동창들 부산 진고.
부산 진고 나오셨어요?
니 부산이가?
저 부산 진고 나왔는데. <laughs>
니 부산 진고를 나왔어?
남자 학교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지?
갑자기 이렇게 변한다고요? 인사할까요?
가만히 있어, 아직이야. 밥 먹자 해야지 먹는 거야.
인사할까요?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인사를 안 해서 째려보시는 것 같다고.
아니, 포즈가 길어, 앞에. 그러다 이제 밥 먹자 하고 먹는 거라고. <laughs> 계속 다시 해야 된다고. 가만히 있으라고. 웃지 마.
밥 먹자.
밥 먹자. 아니, 무슨 커피가 하이볼 잔에 들어있네? 그치? 커피가 아주 구수하네요. 여기다 마시는 것도 괜찮다. 되게 클래식한 다방에서 커피 주는 것 같아.
내가 커피를 마시지도 않았는데
맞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아니, 그게 아니라, 죄송해요. 그게 아니라, 그렇게까지 버르장머리 없는 애들은 아닌데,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.
밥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음식을 어른이 먼저
그래서 표정이 안 좋으셨구나. 어떻게? 아, 예.
아, 맞다.
주둥이에 갖다 대면은 그때 좀 이렇게 먹고 하는 거야.
예. 맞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
먼저 먹었잖아, 근데.
예, 죄송합니다.
먹어.
네,
아, 시작부터 막 기분이 많이 언짢다, 내가.
아, 진짜 아무 생각, 너무 죄송해요.
아니, 그것 때문이 아니고. 빵 좋아하나?
빵 좋아하죠?
내는 안 좋아해.
저도 지금 별로 빵 안 땡기긴 하는데.
뭐야?
그게 아니라,
누구들이 빵 먹고 싶다 해서 준비한 거잖아.
아니에요.
뭐예요?
빵 먹자는 얘기 안 했는데.
좋아하는 거 뭐냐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, 제가 뭐 엽떡 좋아한다.
엽떡 먹자.
근데 그걸
차라리 그래.
지금 제가 시킬까요, 엽떡?
먹으면
어?
이빨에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껴서 말을 제대로 못한다.
먹자.
그래서 그냥 이빨에 안 끼는 거 위주로. 근데 뭐 커피도 상관없고 저는 안 끼는 거면 상관없다. 빵도 좋아하시냐 그래서 좋아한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.
그러면 한식 중에 그러면 빵 말고 내가 빵 제일 싫어하는 거 알면서 막, 어?
그래서 김치도 이렇게 해주셨네요.
이건 뭐야, 근데? 빵에 내한테만 김치.
김치 해주셨네.
아, 저는 선호하시는 줄 알았어요. 빵이랑 김치 드시는 거를.
야, 이 미친놈아, 어떤 미친놈이 빵에 그 김치를 먹어. 내도 빵 먹을 줄 알아. 싫어할 뿐이지. 김치를 갖다 놓고 이거 뭐 하는 거야?
선생님 빵을 싫어하세요?
안 좋아하지.
아, 진짜?
내 어제 술을 많이 처먹었어요.
라면 이런 거 하나 시켜서 드릴까요?
됐어, 됐어. 그 손님한테 뭐 얻어먹고 그런 자리 아니다.
그럼 김치만 좀 드시고.
<laughs> 해장을 빵과 김치, 빵김치 새롭다.
아, 내가 오늘 뭐 잔뜩 기대하고 왔는데 좀 이게 술을 어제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아, 해장을 좀 하려고 했단 말이야.
커피랑 김치 딱이네.
이건 뭐
이게 맛있어 보이는데?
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.
대창이. 이거? 아.
겉에 바삭한 게 좋더라.
맛있어?
예, 맛있게 먹고.
뭔가 맛있는데요? 아몬드가 피칸이 들어가가지고 피칸 맛.
맛있다.
견과류. <laughs>
김치, 김치.
그때 바로 김치.
바로 김치.
응? 김치가 좀 이렇게 중화시켜준다, 그 맛을. 누군지 소개 안 해도 돼.
저요?
내가 아니까. 연식이 된 친구들은 내 잘 알아.
연습 됐죠. 아, 오래됐죠.
한창 활동할 때 그때 내 회사 다니가지고. 응?
회사?
아, 거기 KBS 다니실 때
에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나 KBS는 근처도 못 가봤는데.
개코는, 아, 딴 분이지.
개그맨 김대희하고 또 헷갈리네.
아, 너무 닮으셔가지고.
내가 옛날에 그 회사 다닐 때 그 우리 부서 회식하고 그러면은 노래방 가가 다비치 노래 많이 불렀어.
Give me a call.
무슨 회사 다녔어요?
베이비 베이비 지금 바로 전화 줘. 그래 많이 불렀어. 엄청 좋아했지. 아, 다비치를 또 이래 보내. 하, 나 유튜브 하기 잘했다. 그 이런 이거 그 잘 나가는 연예인들은 내가 언제 보겠어.
선배님이라고 부르는 게 맞아요? 저희가?
뭐 그것도 내 인생 선배잖아. 저 젊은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서도 우리 그 저 인생 선후배님들 중에 선배님들 나이 좀 있으신 내보다 선배님들은 또 모를 수도 있으니까 각자 소개 한번 해라.
안녕하세요. 저는 다비치의 리더 이혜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하세요.
난 뭐야, 리더? 언니가 리더면 난 뭐지?
너는 그냥 막내 아니면 둘째 아니면 뭐.
두 명인데.
다비치의 마지막 멤버 강민경입니다.
아, 그러고 보니까 멤버가 두 명인데 거기 뭐 리더를 정하고 뭐 그럴 필요 있나?
애매해요, 애매해요. 그래서 보통 첫째, 둘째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오늘 좀 유니크한 게 나와가지고 당황했어요.
리더 멤버. 좋네. 다비치가 뜻이 그 무슨 뜻이야?
한글인데요. 노래로 세상을 다 비추겠다. 그래서 다빛이.
아, 다.
다.
아, 다빛 이?
네, 였는데 이제 그걸 좀 발음하기 편하게
네.
아, 그래, 그래.
다비치.
그래, 그래. 세상을 다비치 노래로 다 비추겠다. 다비치 좀 좋아. 장명 잘했어. 그 이름들이 다 비추고 있잖아.
열심히 비춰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세상을. 저 노래가 뭐 한두 곡이 아니잖아. 히트곡이.
감사합니다.
귀는 와 그러는 건데.
<laughs> 오케이.
나, 잠깐만, 조명이 막 비치니까 막 번쩍번쩍하네.
광고가 많이 나.
금이야?
아, 이거 금 아니고 도금인데 24K 도금인데 한번 해보실래요?
24? 내가?
네. 요쪽에, 요쪽에. <laughs> 아니 이게 저거예요.
뭐 이런 게.
저거 그냥 똑딱이 이어 클립이에요.
아, 근데 이런 건 또 처음이네. 아, 여기다가?
네, 네.
어머, 보기 안 좋아.
<laughs> 예쁘다.
예쁘다고?
괜찮아.
웜톤이세요?
너 어떻게 안 보인다.
귀가 웜톤이다. 이것도 해보세요.
내 귀가 엄청 커요.
아, 그러네요. 진짜 귀가 크시다.
엄청 크지.
아니, 반경이 귀가 바뀌었어.
되게 예쁘다.
내가 이제 귀가 크니까 귓밥도 커요.
그죠? 오. 어?
지금 약간 수염만 없으면 좀 하이프한데요?
아, 그래, 그게 뭐 힙하다는 뜻이야?
예쁘다, 근데 진짜. 저 골드다.
나는 전혀 못 느끼겠는데 자꾸 예쁘다고 하는 거야. <laughs> 지금 하나도 안 예쁜데?
예쁘잖아.
니는 너무 솔직하다. 아, 혈액순환이 좀 되는 거.
되죠? 근데 귀가 이렇게 큰데 귀가 이렇게 완전히 접혀서 이렇게 붙어 계시잖아요.
맨날 옆으로 잤어, 그래.
근데 그럼 남의 말을 진짜 1도 안 듣는 귀예요, 이게.
아, 그래.
이렇게 귀가 얼굴에 바짝 두상에 붙어 있잖아요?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안 들으시죠, 남의 말.
귀가 그럼 귀를 이래 만들어야 되나?
네, 그러면 좀 남의 말을 잘 듣는데요.
이거는 거의 뭐 그 그렘린 아닌가? 데뷔하고 18년 차면은 뭐 행사도 막 무지하게 많이 땡겼을 거 아이가. 어? 행사 에피소드가 또 많겠네.
신인 때 진짜 그냥 그때는 정말 많이 다녔어요. 여러 군데를 정보를 알지 못한 채. 갔는데 막 저희는 소가 옆에 무대 옆에 소가 묶여 있었던 적도 있고 스님들 앞에서 불렀던 적도 있고 막 사랑과 전쟁 그 앞에서 부르고.
근데 이제 사랑과 전쟁 이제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
피지 마.
스님들 보고 계시고.
근데 스님들은 그렇게 큰 리액션을 하실 수는 없으니까 이제 그냥 요 정도 하는데 이제 저희도 어떻게 attitude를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고 호응을 이끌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.
니가 어? 야, 그게 대박이네. 스님들 앞에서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. <laughs>
노래 잘하시네요.
좋아했다니까. 회식 때 많이 불렀어, 진짜.
노래하실 때는 약간 그 젊은 목소리가 나와.
무슨 소리야?
그러니까 약간 <laughs> 꽁트가 깨지네. 노래할 때는 톤이.
영 목소리가 나와.
그리고 원래 노래할 때는 감출 수가 없거든요,
영톤이 나와, 영톤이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나이를. 목소리는.
아니, 꽁트라니.
<laughs> 꽁트 아니야.
꽁트라니. 꽁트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꽁트 아니야. 무슨 말이야.
지금 이게 꽁트 하는 걸로 보여?
꽁대희, 꽁대희.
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
네가 매달려 만난 그잖아.
그죠? 아까 너무 두 번 다시 이렇게 불렀지.
그 이렇게 좀 노래 불렀는데 다비치를 모시놓고 어? 우리가 노래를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. 히트곡들이 많다 아이가. 다비치가 다비치는 이런 그룹입니다 하고 좀 메들리.
감사하게도, 네.
메들리.
메들리 좀 뭐 한 소절씩 뭐 이렇게 그 뭐라 카노 사비라 카나 사비?
아, 사비.
사비?
사비나
사비, 사비.
아,
와.
<laughs> 사비 연필 말하는 줄 알았네. 아, 사비, 사비.
와, 사비 형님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
사비.
부산 사람이라 발음이 이게 상시옷이 안 돼.
근데 그것도 꼭 부산 사람 아니죠? 그거 여러 번 들키지 않았어요?
<laughs> 자꾸, 아니, 자꾸 뭘 파헤치려고 하는 거야. 여기 나와가지고 지금.
아, 나 진짜 궁금해서. 근데 아니죠?
민기야, 니는 먼저 가라.
그러니까 경상 쪽이 추구미가 경상 쪽이신 거예요?
내 해리하고 얘기하면 된다. 죽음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내 부산 본토 토백이야, 토백이.
아.
대구에서 한 8년 내가 그 회사 생활을 좀 했어.
아, 좀 섞이셨구나.
그래서 이제 사투리가 부산하고 <laughs>
원래는 서울 분이고.
맞네.
그러니까 회사만.
그거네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. 내가 부산 태생이지.
태어난 곳이
그래, 해운대 여 내 토박이야.
아버지 어머니도 다 부산 분이세요, 그럼?
그러면은 어디 뭐 미국 분이시겠나? 어? 그 너희들 여 부산에 왔잖아. 못 타고 왔어?
여기 부산이에요? 아, 여기 부산이었어?
부산이에요?
나 여기 서울, 여기 마포구 아니었어.
차 타고 왔나? 어? 차에서 또 잤네, 잤어. 어?
아, 여기 부산이, 와.
차에서 잠들었네. 부산 해운대 우리 집에 온 거잖아, 너희들이.
이거는 약간 충격이다. 아.
아,
아, 이제 갑자기 당황해가지고 까먹었네. 무슨 얘기했지?
히트곡.
아, 그래, 그래.
아, 메들리, 메들리.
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언젠가 한 번쯤 나를 떠올리다 그리워지면 언제든 돌아와 난 여기 있을 거야. 아무 일 없던 것처럼.
무슨 노래야?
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이라는.
아, 내가 제목이 길었어. 네.
Give me a call, baby, baby. 지금 바로 전화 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매일 널 기다려.
사랑한다고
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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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울리지 마.
날 울리지 마.
No.
와, 진짜, 와, 소름이다. 또.
오늘 밤 그 말만은 말아요. 왜 날 버리고 갔나요? 난 마음이 아파, 가슴이 아파, 눈물 차올라요.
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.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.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.
와, 막 소름이 막, 아, 진짜 막 소름이 막 온몸을 그냥 막. 와, 전율이.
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올 히트곡이 하나 있어요.
아, 그거는 이따가.
아. <laughs>
아, 순서가 다 있어. 그건 이따가. 와.
근데 멘트 좋았다, 너.
아, 까비.
아, 사랑과 전쟁도 한번 그 앞부분에 좀.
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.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니? Oh my baby.
와, 역시.
이래서 다비치 다비치 하는 거야. 아, 근데 내가 얼마 전에 내가 그거 봤어. 짤을 봤어. 폭죽.
아!
어.
음이탈.
어?
네, 음이탈 난, 저 삑사리 난 거.
삑사리가 아니고 괴성을 지르던데.
<laughs> 애드립이었어요.
아, 그게 애드립이야?
네, 애드립을 특별하게 하고 싶어서 그날.
그때 그 노래가 그거 있잖아.
882.
8282.
네, 맞아요.
어.
네, 8282번.
그 부를 때. 보면서 내도 깜짝 놀랐지만 빵! 하자마자 카메라가 그래 돌아갔는데 민경이가 왜 저래 이런 표정으로.
그랬나? 이랬을 텐데.
저 언니 왜 저래 했겠죠.
근데 사실 그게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은 그 짤이 그게 돌아서 그렇지 비일비재.
제가 꼭 파리파리 때 폭죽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
비일비재해요, 그 일이. 왜냐면 보통 거기 이제 무대를 꾸며주시는 효과 특효팀에서 Give me a call!
콜에서 꼭 터트리세요. 그래서 그때만 놀란 게 각양각색으로 정말 많아요.
그게 이제 진짜 놀랄 때가 많으니까. 근데 좀 여러 번이 있어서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저한테는 아주 유니크한 사건은 아니다.
그날이 제 인생에 저는 폭탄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. 사실은. 정말 컸어요, 소리가. 엎드려 할 정도로 진짜 컸어요.
자료화면도 넣어주시나요? 이거 진짜 꼭 보셔야 돼요.
너무 커서 그렇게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.
와. 엎드려.
진짜로. 그래서 댓글도 보면 진짜 맞은 줄 알았다고. 폭탄을 맞은 줄 알았다. 진짜 너무 놀랬던.
아니 뭐 먹으면서 해. 먹으면서.
아, 진짜 삼계탕 먹고 싶다. 선배님 어제 술 뭐 드셨어요?
소주지 우리는.
소주. 누구랑 드셨어요? 술?
근데 우리 또 동창.
동창?
동창들. 부산 진고. 동창들.
부산 진고 나오셨어요?
니 부산이가? 어? 와.
저 부산 진고 나왔는데. <laughs>
니 부산 진고를 나왔어?
남자 학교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 어떻게 된 거지? 니 그걸 어떻게 나왔어? 아니 어떻게 나온 건 그 둘째치고 어떻게 들어갔어 거기? 부산 진고를 어떻게 들어갔어?
어떻게 들어갔다 나온 거야? 대박인데?
아, 남고야?
여고겠냐?
아, 너무 웃기네.
지금처럼 이런 모습 있잖아. 다비치 하면은 그 앞에 수식어가 붙는다 이가. 개그 듀오 다비치. 아니 그 저 우리 아들내미가 뭐 온다 해가지고 무슨 내한테 이거를 뭐 사진을 뭐 뽑아줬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? 이게 뭐 이거는 뭐야? 이거는
아, 이 포즈를 제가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언니한테 이 경운기 포즈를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 언니한테 잡아달라 해서.
혜리는 진짜 세상
전 그래서 잡아줬어요, 그냥.
세상 짜증나는 표정이다.
왜 이걸 왜 하자고 하는지 모르겠고.
네. 아, 그냥 이런 사진 찍으면 기억에 남고 좋잖아요. 이거 언니 생일날.
이건 좀 무섭다.
아, 이거 기생충 유행했을 때예요.
아, 기생충처럼 뒤에 아, 이 모자이크 해가지고 띠.
그래서 그 컨셉으로 찍은 거예요.
아, 그럼 매년 생일도
항상 챙겨줬던 것 같긴 해요.
그럼 뭐 생일 선물도 뭐 매년 서로 뭐 주고받고 할까?
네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가장 기억에 남는 생일 선물이 뭐 있는데?
민경이가 무슨 이벤트 같은 걸 또 준비를 해와서 그런 거 좋아해요.
이벤트 매니아.
그래가지고 뭐 선물을 고르는 걸 이 동서남북을 해서 고르래요.
종이 이거 동서남북.
그래서 그걸로 이제 쫄깃하게 골라갖고 선물을 사주면 그때가 제일 기억에 좀 남죠.
그거 어떻게 하는데 이거를?
그러니까 예를 들면 샤 땡, 뭐 에, 에르 땡, 명품 땡 이렇게 한
아, 명품.
혹시 그러면은 D사라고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?
다음에 그러니까 H사, 뭐 C사 이런 게 있죠. C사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D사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
D사.
D?
네.
돌체. 돌체?
오, 오.
돌체 아니면 뭐 디올이 될 수도 있고 이거 말해도 되죠?
걔하나.
저 당연히 그런 줄, 전 디올인 줄 알았어요.
아, 디올. 디올도 D네.
네. 그게 뭐였는지 아세요? 나중에 알고 보니까?
뭔데?
다이소였어, 다이소. 말이 안 돼. 아니, 갑자기 H사, 그 뭐 샤넬, C사 이런 게 나오는데 왜 갑자기 D가 다이소냐고. D가 디올이어야지.
근데 선배님 봐봐요. 그래야 재밌죠. 그죠? 약간의 간극이 있어야지.
니 일부러 머리 쓴 거 아이가? H사에서 H사 걸리면 뭐 현대 슈퍼 뭐 이런 거 아니고.
에이, 에이, 아니에요.
그래서 다이소 걸렸나?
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긴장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
아니요. 다행히.
D사가 걸릴까 봐. 근데 이제 다행히 C사를 뽑아가지고 C사에 갔죠.
아, 네가 사준 거야.
그렇죠. 제 생일 선물이니까.
네가 이거 뽑는 거구나.
네, 제가 제 선물을 왜 골랐죠?
야, 요런 또 쫄깃하네.
네.
재밌잖아요, 그런 거.
재밌었어요.
그냥, 아니, 뭐, 생일 축하 이렇게 주는 거보다.
네.
네.
본인이 고를 수 있고, 네.
이런 게임을 통해서.
저는 뭐가 걸려도 상관없고. 네, 제가 생각해놓은
아, 귀찮게 또 뭐 이런 걸 했는데 하니까 재밌더라고요.
요거 독박 투어 그 김대희 금마한테 아이디어 줘야겠다.
막상 하니까.
이 동서남북으로 게임하는 거 괜찮네.
Shout out 해주세요.
뭐? 샤라웃?
<laughs> Shout out.
샤라웃?
Shout out 한번 해주세요.
샤라웃. 그러면 저 민경이는 혜리한테 그 받은 생일 선물 중에 기억나는 거?
근데 저는 사실 늘 기억에 남는데 왜 기억에 남냐면 진짜 지독하게 제가 해달라는 걸 안 해줘요. 진짜 특이한 사람이에요. 언니 난 이런 게 하고 싶어. 저는 보통 받고 싶다보다 언니랑 이런 걸 하고 싶어가 많아요. 행위나 행동.
아, 물건 받는 거보다?
네네네. 뭔가 언니랑 같이 추억을 쌓는다든지 어떤 사진을 남긴다든지 이런 게 좋아서
그러면 그 뭐 어려운 거 아닌데 와.
그러니까 안 해주는 거예요.
네, 봐봐. 전 일단 그걸 뭘 해주는 게 너무 귀찮아요. 일단. 저거 사진 찍은 거 보셨죠? 그거 안 귀찮겠어요? 그거 왜 하는지 이해도 안 가고, 물론 뭐 생일이니까 하고 싶다는 걸 해주긴 하는데, 아니, 제가 받은 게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 그거만 해주고 땡 쳐요? 그 말이 안 되잖아요. 사람이.
물질적인 선물을 자꾸 해주고 싶어하는
아!
저도 해줘야죠.
진정성이라는 게 있어요. 전 정말로 그걸 원하는 사람인데 그거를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걸 받아들여주지 않는 거예요.
그러면 해줘야지.
근데 이번 생일에 유일하게 한번 해줬어요.
아, 그게 이거야?
아니요, 딴 사진 또 있어요.
<laughs>
잔잔하게 해줘요. 해줄 건 다 해줘요.
보여드릴까요?
근데 이제 또 거기에 더불어서 제가 여행 갔을 때 언니한테 너무너무 예쁘다고 했던 어떤 예쁜 의자가 있는데 그 의자를 같이 안 까먹고 그것도 같이 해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배로 감동.
오늘 다비치 온다 해가지고 찾아봤지. 근데 유튜브 안 하지? 혜리는?
저 유튜브 해요.
최근에 시작했어요. <laughs>
시작했어요.
아, 최근에 시작했잖아.
최근에 시작했어요.
네.
최근에.
이혜리 혜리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.
이 혜리 혜리.
네.
그 뜻이 뭐야?
그냥 이혜리 혜리 하라고 해서 이혜리 혜리 했어요.
네가 지어줬나?
너무 괜찮지 않아요? 거꾸로 해도 원래 그런 게 잘 재밌잖아요.
고민을 1도 안 한 것 같은데. 아, 그래. 이 혜리 혜리.
이혜리 혜리. 기억에 딱 남잖아.
그 subscriber가 몇 명이야?
12만 명.
실버 버튼 받았겠네.
받았어요. 받았어요.
되게 빨리 받지 않았어?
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뭐 하는데? 뭐 하는데?
저 그냥 노래도 커버해서 올리고 그리고 저 브이로그도 찍고 하는 거죠.
저 한 번씩 놀러가 주이소, 우리 인생 선후배님들. 예.
네.
그러고 깜짝 놀란 게 강민경이는 유튜브를 하나 하고 찾아봤다가 subscriber 수 보고 내가 깜짝 놀란 거야.
근데 이 채널이 더 많던데?
여기 몇인데요?
190 몇만이던데?
진짜? 대박!
모르고 나왔어?
<laughs>
언니!
와, 대박이다!
그럼 어떻게 나온 거야? 그냥 회사에서 야, 그 꼰대 가서 그 찍어 온나 해서 온 거야?
저희가 하고 싶다고 해서.
뭐, 봤죠? 당연히 봤죠. 당연히 봤죠. 당연히 알고 있죠. 근데 그렇게 구독자 수가 많은지 몰랐어요.
양민갱. 이제 양민갱. 152만이지만 써도 중요한 거는 올리는 것마다 기본 뭐 다 100만 이상이더라고.
아,
200만, 300만도 있고 뭐 그 훨씬 더 높은 것도 있지만 써도 너무 깜짝 놀랐어. 너무 부럽고. 어이? 우리는 아 진짜로 비결이 어떻게 돼요?
진짜 부러운 눈빛이신데? 진짜 너무 부러워하시는데.
좀 오면 좀 내가 물어보려고 그랬어.
그건 것 같아요. 이제 선배님 채널 같은 경우는 되게 주기가 좀 정기적이잖아요.
네, 맞아.
그리고 좀 자주 올리시잖아요.
수토 일주일에 2번.
와, 진짜?
일주일에 2번. 그러니까 이제 좀 구독자들도 바쁜데 자기 삶이 있고 <laughs> 자주 올라오니까.
와. 아, 너무 자주 귀찮게 하니까?
아, 그거야?
자기가 언제든지 보려면.
아, 몰라, 이 X들이 일주일에 2번은 올려야 된다 그래서 나도 하기 싫은데 귀찮을 때도 많은데 그냥 찍는 거야.
아, 근데 일단 그게 중요할 때도 있는데 또 약간의 밀당이나 방학은 있어도 되지
오.
그래?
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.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그랬어요.
조회수 보면은 그 구독하신 분들이 대부분이 다 보신다는 얘기거든.
그럼 오늘 썸네일을 좀 자극적으로 하나 찍어서 100만 요거 한번 넘어볼까요?
어떻게 하면 되는데요?
이렇게 때리려고 하신다든지 <laughs> 저희를.
누가요? 제가요?
우리가 때려야 되지 않을까?
아, 우리가 이렇게 좀.
아, 제가 두 분을요?
아, 저희가.
아, 아예 뭐 채널을 없앨라고.
어?
아니, 저희가 어때요?
어.
아니면 이렇게 선배님이 이렇게 무릎 꿇고 손 들고 있거나 우리 지금 이렇게 막 혼내는 느낌.
아, 그렇게.
아니요, 선배님 그거 해보셨어요?
뭐.
이거? 이거 돌리면서 뺨 때리는 거 해보셨어요?
그게 뭐야?
몰라?
아, 팔을 이렇게 돌리는데
그러니까 이거 막을 것 같지?
어?
이렇게 한 사람이 이렇게 돌려 팔을.
피하면서 때리더라고.
그러면 앞에 사람이 보다가 뺨을 계속 때리는 거야.
아, 해보자.
그러면은 내 마음의 준비를 하게. 그럼 마지막에 하자.
그거 진짜 다 맞아요, 선생님.
아, 재밌겠다.
때리는 족족.
본격적으로.
계속 본격적인 거 아니었어?
타임이 왔어. 시간이 왔어.
때리는 거?
이거?
아니, 때릴 생각만 하고 있어. 아니, 그게 아니고 신곡이 나오잖아.
아, 맞다. 그 얘기하러 왔지?
사람들이
혹시 이무진 군이라고 아시나요?
리무진 이거 밥 먹고 갔어.
네. 아, 진짜?
아, 당연하지.
네, 무진이가 써줬어요.
무진이가 작사, 작곡했어요.
이무진이 써줬어.
네.
아, 리무진이.
저희가 무진이 곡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같이 했는데 너무 좋은 곡이 와서 진짜 행복하게 노래했던.
리무진은 내가 오히려 그 강한테 내 곡을 줬어요.
네?
진짜요?
곡도 쓰세요?
아, 밥 먹자라고. 노래 제목이 꼰대희야 밥 먹자. 내 노래인데 내가 내 노래인데 소화가 안 돼.
오.
아, 그래서 네가 불러라 하고 줬지.
한번 불러주세요.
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. 절대 그러지 마라. 오늘 저녁 메뉴는 마라. 반응이 왜 이래?
이거구나. 몰래 숨어서 이거요?
몰래 가만히 있어봐. 내 노래인데 지금 나도 헷갈려. 가만히 있어봐. 몰래 몰래 숨어서.
어?
응, 응.
몰래 음이 이상한데?
몰래 숨어 맞잖아.
몰래 숨어서
숨어서.
아니.
<laughs> 아, 저 배우고 싶다, 이 노래.
몰래 숨어서.
아, 몰래 숨어서
몰래 숨어서.
맞아.
울진 않아 이런 거요?
<laughs> 동요 아니야, 이거?
그 다음 멜로디가 뭐예요?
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.
따다다다
다.
몰래 숨어서
아니. 몰래 숨어서.
아,
몰래 숨어서
맞아.
울지 마라 울지 마. <laughs> 뭐 어떻게 하라고?
내가 곡 줄까봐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. 어? 너희들도 내가 부르라고 곡 줄까봐.
이게 더 좋지 않아요? 근데 저희가 부른 게?
이게 그거 같은데?
오늘 저녁 메뉴는 마라.
이게 더 나은데?
비슷하죠, 근데 멜로디가.
아니 근데 이거 아니었어요? 멜로디 이거 아니에요?
아니야.
아, 아니에요?
앞에가 음이 그게 아니고.
와, 죽을 때까지 모르겠네.
아, 그래서 이번 그 신곡 제목이 뭐고?
타임캡슐.
타임캡슐. 오, 타임캡슐. 쉽네. 가사 그 내용이 뭐 어떻게 되는데?
저희 둘 다 가사를 받자마자 가슴이 이렇게 미어지는 느낌을 되게 오랜만에 받았던 건데 다비치가 이별이나 사랑 노래가 되게 많거든요.
그렇지.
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어떤 인생을 좀 노래했다고 해야 되나? 또 삶을 좀 노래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류의 곡인데 좀 하루하루가 되게 반복적이고 좀 지치거나 이럴 때가 있잖아요.
현생이라고 하잖아요.
많지.
내가 지금 어디쯤에 와 있는 걸까?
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?
내가 가는 길이 이게 맞는 걸까? 이럴 때 우연히 타임캡슐에 열어둔 예전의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. 타임캡슐 안에 내가 꿈꾸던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죠. 그래서
그래서 그걸 보고 아, 어릴 때 난 이렇게 꿈도 많고 좀 당찬 애였는데 나는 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현생에 치여서 꿈을 이 한 켠에 간직한 채로 그냥 좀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걸 수도 있고 뭔가 그런 데 좀 에서 깨어난 거죠. 아 맞아, 나 이랬어.
마지막 가사가 너무 좋았던 게 그때의 나와 지금의 내가 만나면 못할 게 있을까? 우리가? 못 갈 곳이 있을까? 이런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.
한번 들어봐야지.
점점 지쳐만 가는 많이 무료한 날들 하루 끝에 나를 돌아보기도 싫어. 나도 내가 쉬워 꿈이라 어려워 그런 감각은
다 써주시나요?
그러다 어느 날 나는 먼지 쌓인 서랍장을 열어보니 방긋하고 웃어버리며 이 타임캡슐 어릴 적 내가 쓴 내게 쓴 말 한가득
곱게 접어 묻어둔 편지 한 장 내렸어도 즐겁던 거북이 반랑 잠깐 멈춰 살짝 열어 한참 서서 시간을 잇다가 어디까지 갔나요? 또 어떤 어른이 됐나요? 언젠가 내가 마주할 아주 먼 미래에 넌 그 꿈을 이루나요?
와. 뭐하노 아니라고.
아우, 사실 이거를 목을 안 풀면 부를 수가 없어요.
그러네. 아, 너무 좋다. 어? 와, 막 소름이 진짜, 와. 와, 이거는 잘 되겠다. 이런 느낌 팍 온다.
감사합니다.
계속 저희 차 안에서 밥 먹게 생겼다. 너것들. 이 노래 때문에.
최고의 칭찬이다.
오, 좋은데?
그렇지.
칭찬인데?
와.
와, 너무 좋다. 와. 아니, 그래서 언제 나오노? 음원 발표.
16일. 10월 16일.
10월 16일. 아, 너무 좋다. 그 우리 다비치 타임캡슐. 야, 그래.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까?
가나?
근데 이게 될까?
선배님 최선 다해서 막으시면 돼요.
이거 못 될 것 같아.
반지를 빼.
반지 빼야지, 반지.
그러니까 반지 빼려고, 반지 빼려고.
흉기야. 흉기야. 나 이게 제일 빠르다, 지금. 이거 못할 것 같은데?
그게 아니라 지금 바로.
아니, 이 반대쪽으로 하면 안 돼? 아니, 너무 느려서 그래, 선배님이 지금.
와, 이거 빠른, 이거보다 어떻게 더 빠르게 하노?
언니, 근데 이거 다 무조건 맞겠.
세게 돌려야 돼, 세게. 아니, 앞으로 돌리면 내가 맞지? 이렇게, 이렇게 네 얼굴을 막아야지.
아. <laughs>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.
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. 절대 그러지 마라. 오늘 저녁 메뉴는 봐라. 어두운 방구.